안녕하세요. 김남수의 탁톡입니다. 오늘 준비한 탁구 레슨은 복식 리시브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복식 리시브를 잘 하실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은 서 있는 위치입니다. 위치와 방향을 설정을 잘 하셔야 복식 리시브를 잘 하실 수 있는데요. 대부분 복식 리시브를 하실 때 안전하게 하시려고 이렇게 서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백으로만 리시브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복식 리시브를 하실 때는, 복식 리시브를 하실 때는 백으로 리시브 자세를 취하는 것보다 포핸드 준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복식 리시브 같은 경우에는 서비스가 정해진 코스로 오기 때문에 백으로 리시브를 하게 되면 길게 나왔을 때 공격을 하기에, 물론 뭐 수준이 높으셔서 치키타나 백드라이브로 공격을 하실 수 있지만 그래도 포핸드가 득점 확률이 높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복식 리시브를 하실 때는 서 있는 위치가 백핸드가 아니고 포핸드 준비 자세를 하고 계셔야 상대방에게 모션을 쓰기도 좀 더 좋고 다양한 리시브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복식 리시브를 잘 하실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은 위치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위치가 너무 복식 리시브를 하실 때는 서비스가 분명히 정해진 코스로 들어오는데 단식 리시브 하실 때처럼 이쪽에 멀리 계시거나 뒤로 떨어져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이렇게 리시브 하지 마시고 이 오른발을 선에 가까이 맞춰서, 가까이 맞추셔서 이런 느낌으로 준비를 하시면 단식 리시브 하실 때처럼 이렇게 빼고 계신 것보다 앞쪽에, 앞쪽이나 비슷하게 일자로 놓는 느낌으로 이렇게 리시브 자세를 취하셔야 복식 리시브를 하실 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상대방이 받기 힘든 그런 리시브를 하실 수 있습니다. 복식 리시브를 잘 하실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은 선제 공격입니다. 선제 공격을 하시려면 공의 바운드를 보고 긴지 짧은지 판단하셔야 되는데요. 긴지 짧은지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를 하신 상태에서 내 테이블에다가 가상의 선을 일단 하나 만드시는 겁니다. 제가 오늘은 조금 이해하시기 쉽게 제 테이블에다가 이렇게 선을 하나 그어놨는데요. 준비를 하신 상태에서 내 테이블에 가상의 선을 만드시고 이 가상의 선을 기준으로 라켓을 뒤로 빼고 계신 게 아니라 라켓을 들고 계신 상태에서 서비스가 이 선을 넘어오면 길기 때문에 수준에 맞게 드라이브나 스트로크로 공격을 하시면 좋고요. 이 선보다 뒤쪽으로 공이 떨어지게 되면 커트를 편하게 커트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 선을 넘어서 왔기 때문에 공이 길었습니다. 그러면 이때는 먼저 공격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준비를 하신 상태에서 선을 넘어오면 이렇게 선제 공격을 해주시면 좋고요. 준비를 하신 상태에서 라켓은 앞에 두시고 짧게 오면 그대로 편안한 상태로 커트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선제 공격을 해주시면 내 파트너가 다음에 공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쉽게 포인트를 올리실 수 있고요. 복식 리시브를 굉장히 복잡하지 않게 깔끔하게 내가 원하는 대로 공격이면 공격, 커트면 커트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복식 리시브를 더 잘하실 수 있습니다. 복식 리시브를 하실 때 선제 공격 자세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요. 평상시에 내가 드라이브나 스트로크 하실 때처럼 다리를 빼서 공격을 하시는 게 아니고, 제가 아까 리시브를 할 때 다리를 최대한 라켓도 앞쪽에 두고 다리를 일자로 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상태에서 공이 길게 나오면 다리를 빼면 늦게, 되, 늦게 되기 때문에 타이밍이 안 맞기 때문에 준비를 하신 상태에서 몸만 살짝 비틀어서 서비스가 들어오면 이 선보다 넘게 되면 길게 긴 서비스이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몸만 살짝 비틀어서 몸만 비틀어서 준비를 하신 상태에서 몸만 살짝 비틀어서 선제 공격을 해주시면 공이 빠르게 가기 때문에 파워는 분명히 떨어질 수 있지만 빠르게 가기 때문에 상대방이 받기 힘든 그런 드라이브가 됩니다. 몸을 비틀게 되면 오히려 미스가 많이 날 수 있으니까 선제 공격을 하실 때 다리를 평상시처럼 뒤로 이렇게 빼서 공격을 하시는 게 아니고 그냥 이 상태에서 상체만 이용해서 상체만 이용해서 바로 스트로크라든가 드라이브를 하시면 정확하고 날카롭게 득점을 올릴 수 있는 복식 리시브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복식 리시브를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탁구 레슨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제 레슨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제가 레슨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탁톡과 즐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